안녕하세요. 콕알tv 이종범 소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돈이 단순한 수단이 아니라 우리 삶의 가치관과 감정, 노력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낯선 초상화와 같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어요. 오늘은 그 초상화 이야기를 한 걸음 더 깊이 파고들어서 돈이 가지고 있는 또 다른 강력한 비밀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어떤 말보다, 문자 메시지 한 통보다 차가운 지폐 한 장이 마음을 더 크게 울리거나 비수처럼 꽂혔던 순간 말입니다. 우리는 말과 글로 소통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의 관계 속에서 돈은 말로는 다 할 수 없는 진심과 관계의 깊이를 드러내는 가장 묵직하고 솔직한 언어로 다가옵니다. 이 돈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가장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매일같이 오해하고 상처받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이 돈의 언어에 숨겨진 비밀을 해독할 생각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할 두 번째 영상의 새로운 제목은 돈은 말보다 솔직한 우리의 언어다라고 잡았습니다. 이 돈의 언어를 제대로 이해하고 사용하는 것이야말로 인간관계를 재정의하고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수 있으니까요. 우리는 흔히 말이 곧 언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말보다 훨씬 강력하게 우리의 마음과 의도를 전달하는 수단이 돈이라는 걸 깨달을 수 있어요. 돈은 단순한 교환 수단을 넘어서 우리의 의도와 감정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태도를 드러내는 무언의 언어가 되기도 하죠. 사랑하는 자녀에게 주는 용돈, 홀로 계신 부모님께 드리는 생활비, 친구에게 선뜻 빌려주는 돈, 고마움을 전하는 작은 선물, 어려운 이웃을 돕는 기부금까지 돈이 오고 가는 모든 순간은 사실상 매우 복잡하고 미묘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때로는 깊은 사랑과 확고한 신뢰를, 때로는 참을 수 없는 분노와 깊은 불신을, 또 어떤 때는 무관심이나 냉정한 계산적인 마음을 전달하기도 하죠. 입 밖으로 꺼내지 않은 마음이 돈을 통해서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돈이 얼마나 강력하고 솔직하며 때로는 섬뜩함이 느껴지는 언어인지를 깨닫게 되니까요. 그렇다면 돈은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언어가 될까요? 우리는 돈의 언어를 크게 네 가지 관점에서 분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돈이 당신의 언어가 되는 이유, 첫째, 돈은 관심과 배려를 표현하는 수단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기꺼이 돈을 씁니다. 예를 들어서 배우자의 지친 어깨를 위한 마사지 쿠폰, 아이의 재능을 키워주는 학원비, 부모님의 건강을 위한 값비싼 영양제 구입 등은 단순히 물건이나 서비스를 사는 행위를 넘어서죠. 이 모든 지출에는 내가 여러분을 얼마나 아끼고 있는지, 여러분의 행복과 안녕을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따뜻하고 깊은 마음이 담겨 있으니까요. 때로는 말로 표현하기 쑥스럽거나 혹은 말로는 도저히 전달할 수 없을 만큼 진심을 다하고 싶을 때 돈은 그 어떤 수려한 말보다 상대방에게 깊은 위로와 감동을 주는 수단이 됩니다. 이럴 때의 돈은 물리적인 가치를 넘어서서 마음이 담긴 섬세한 표현으로 바뀔 수 있죠. 반대로 관심이 없거나 배려심이 부족할 때 쓰는 돈의 경우는 그 태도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돈을 인색하게 쓰거나 상대방에게 절실한 필요를 알면서도 외면하는 행동을 보이게 되죠. 이런 경우 돈은 나는 여러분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다는 냉정하고 잔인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수단이 될 수 있어요. 돈이 당신의 언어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둘째, 돈은 신뢰와 불신을 쌓아 올리거나 무너뜨리는 수단이 되기 때문이죠. 일반적으로는 신뢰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돈을 빌려주거나 함께 중요한 사업에 투자하는 일이 발생할 경우 망설이지 않습니다. 이는 나는 여러분의 능력과 인품을 전적으로 믿습니다 라고 하는 가장 확실한 신뢰의 표현인 거죠. 하지만 반대로 약속된 돈을 갚지 않거나 재정적으로 무책임하고 불투명한 모습을 보일 때 돈은 나는 여러분을 더 이상 믿을 수 없다는 강력하고 파괴적인 불신의 언어로 바뀝니다. 돈 문제로 가족이나 친구, 심지어 배우자 관계까지 완전히 틀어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한 것도 바로 이 때문이죠. 돈이 오고 가는 과정에서 우리의 신뢰가 여실히 시험받고 그 결과로 관계의 견고함이 증명되거나 혹은 돌이킬 수 없이 무너지기도 하니까요. 그러므로 돈은 관계의 기반을 다지기도 하지만 관계를 붕괴시키기도 하는 가장 중요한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돈이 당신의 언어가 되는 이유 셋째, 돈은 인정과 존중을 나타내는 수단이기 때문이죠. 직장에서 받는 연봉, 성과급, 보너스는 단순히 노동의 대가를 넘어 한 개인의 능력과 조직에 대한 기여에 대한 인정을 의미합니다. 높은 연봉은 그 사람의 전문성과 가치를 높이 평가한다는 사회적인 메시지가 되기도 하죠. 마찬가지로 자녀에게 주는 용돈의 액수와 방식, 배우자에게 주는 생활비 등도 그 사람의 독립성과 자율성에 대한 존중을 표현하는 방식이 됩니다. 나는 여러분의 가치를 충분히 인정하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개인적인 선택과 판단을 존중합니다. 이와 같은 메시지는 돈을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전달되곤 하니까요.
만약 돈을 통해서 불합리하거나 불공정한 대우를 받는다고 느낀다면 이는 곧 나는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로 해석이 될 수도 있어요. 이는 관계의 불균형과 불만을 초래하는 원인이 되죠. 그러므로 돈은 우리의 사회적 지위와 역할을 드러내는 동시에 타인의 존재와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섬세한 언어라고 볼 수 있어요. 넷째, 돈은 감정과 갈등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수단이 되기 때문이죠. 돈 문제로 싸우는 부부나 가족들을 흔히 볼 수 있을 거예요. 겉으로는 돈 때문에 싸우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속에는 돈을 통해서 표현되는 아주 복잡하고 해소되지 않는 감정들이 얽히고 설켜 있는 경우가 적지 않아요. 여러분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 내 희생을 몰라줘. 나 혼자만 모든 재정적 부담을 지고 있어. 여러분은 나를 통제하려고 해. 이와 같은 깊은 감정들이 돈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폭발하는 거죠. 그러므로 돈은 불만, 분노, 두려움, 불안감 등의 부정적인 감정을 숨기기 위한 방파가 되기도 하고 혹은 그 감정들을 직접적으로 표출하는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돈은 우리의 내면에 숨겨진 갈등의 씨앗을 드러내고 그 해결을 촉구하는 경고의 언어가 되기도 하죠. 돈 문제를 제대로 들여다보는 것은 단순히 돈을 계산하고 배분하는 것을 넘어서 관계 속의 해묵은 감정적 갈등을 해결하는 아주 근본적인 열쇠가 될 수 있어요. 그렇다면 돈은 때때로 우리의 가장 아픈 곳을 건드리는 침묵의 비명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돈이 가지고 있는 다양하고 강력한 언어를 이해하고 제대로 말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돈의 언어를 오해하거나 무시할 때 관계에 불필요한 오해가 쌓이고 갈등이 심화될 수밖에 없으니까요. 돈이 진정한 소통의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돈을 대하는 태도와 돈이 담고 있는 메시지를 분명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단순히 돈의 액수가 아니라 그 돈이 오고 가는 맥락과 그 속에 담긴 의도, 그리고 그것이 상대방에게 전달되는 정서적 의미까지 깊이 읽어내는 통찰력이 필요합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마음을 돈으로 표현하는 지혜, 그리고 돈이 전달하는 무언의 메시지를 섬세하게 읽어내는 능력이야말로 우리가 돈의 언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귀중한 관계 자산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므로 돈은 때로는 침묵하는 우리의 마음을 가장 분명하고 묵직하게 들려주는 소중한 음성이라는 것을 직시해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돈이 단순한 수단을 넘어서 우리의 가장 솔직한 언어로서 작용한다는 사실을 탐색해 보았습니다. 돈은 관심과 배려를, 신뢰와 불신을, 인정과 존중을, 나아가 우리의 복잡한 감정과 관계 속 갈등까지 아주 여실히 드러내는 무언의 메시지였습니다.
이제 콕알tv 시청자 여러분의 삶에서 돈이 어떤 언어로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는 돈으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성찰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돈의 언어를 통해서 자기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여정 어떠셨을까요? 하지만 돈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다음 시간에는 더 충격적인 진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돈이 우리의 가장 어두운 욕망과 불안을 비추는 그림자라는 사실을 알고 계실까요? 다음 시간에는 돈이 가진 또 다른 얼굴, 바로 돈의 그림자, 욕망과 불안의 실루엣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돈의 욕망의 끝에서 어떤 불안의 실루엣을 들고 있는지, 그리고 그 그림자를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밤잠을 못 이루면서 돈을 쫓는 이유, 그 욕망의 끝에 드리운 뜻밖의 그림자를 알아봅시다. 물론 이 진실이 콕알tv 시청자 여러분을 불편하게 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그것을 외면할 수는 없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